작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예, 먼저 출간과 함께 전시 축하드립니다.
네. 아, 음, 제가 처음에 이 지금 사진을 이제 사진가로서 이 시작을 하면서 이제 사진, 제 사진을 이제 찾아가면서 이제 처음에 찾았던 거는 아주 지극히 제 개인적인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처음 어떤 큰 그 사진에 제가 얘기하고 싶은 어떤 담론을 먼저, 어, 처음부터 정했던 건 아니었고, 가장 최초는 제가 제 자신의 어떤 고백이라고 해야 될까요? 제 그 어떤 제가 가지고 있는 컴플렉스에 대한 걸 솔직하게 사진 카메라로 보다 보니까 솔직해질 수 있더라고요. 그거로부터 처-, 제 스타일의 어떤 사진을 한번, 어, 확인할 수 있었, 있게 됐었고요. 그런 사진들을 찍어가면서 그거를 이제 저 혼자가 아닌 다른 분들과의 이 같이 공유하고 같이 생각해 볼 만한 것이 무엇일까라고 하다 보니까 어떤, 어떤 테마라든가 어떤 제가 얘기하고 싶은 메시지라든가 어떤 담론을 담아야 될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 시대를 살아오면서 제가 느끼는, 음, 뭐 여러 가지 시사적인 문제도 있다 보니까, 어, 뭐 내가 살고 있는 사회라든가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에 대해 관심이 많아지더라고요.
네.
관심이 많아지다 보니까 이제 뭔가 불만사항도 있고 아니면 예, 제가 하고 싶은 말이 조금씩 생기더라고요.
뭐 표현해야 되겠고, 네. 네.
그러니까 이제 보통 시민들은 뭐 작게나마 아주 미묘하게, 어, 자기의 어떤 메시지를 이렇게 표현하는 방법도 있지만 또 그걸 기-, 기사로 아니면 글로 쓰시는 분들도 있고, 마침 저는 이제 카메라를 들고 있었기 때문에 자, 그 카메라로 한번 고발을 해보자 라는 느낌으로 해서, 어, 의미를 해가지고, 어, 첫 번째 이제 대한민국 전도를, 어, 이제 표, 어, 발표하게 됐고요.
네.
그리고 그거는 이제 지극히 이제 제 개인적인데 사적인 데서 왔다라고 하면은, 어, 두 번째 그, 그 민주주의 안녕하십니까는 좀 더 더 예상치 못했던 대선도 가면서 마침 빠르게 기획을 해가지고 그 대선 기간에 촬영한 거와 또 제가 또, 음, 제 방, 제 스타일의 사진을 찍고자 하는 어떤 그 이제 왜곡된 이미지를 만드는 그 사진들이 아, 운 좋게도 이렇게 좀 잘 정리가 돼가지고, 어, 민주주의 안녕하십니까를, 어, 발표를 했습니다.
그렇죠. 네, 네, 네. 신주주의 안녕하십니까? 네. 네. 탄생시키셨겠네요. 네네.
이제 요번에 이 발표한 이 구미호 불리지 않은 신화 같은 경우는 이것도 이제 결국에는 아, 나로부터 시작해서 결국엔 나를 포함한 우리에 대한, 아, 우리를 생각하는 의미에서의 그 우리 삶에 대한 어떤 이야기를 같이 어, 생각해보자라는 의미에서 이제 정리를 했고요. 어떻게 보면은 이 구, 구미호 같은 경우는 가장 처음 사진을 시작할 때부터 계속해서 고민했던 가장 포괄적인, 어, 어, 맥락의 이야기를, 어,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진가는 항상 그 자신의 느낌과 자신의 바라봄, 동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의 그 표현의 선봉장이 돼야 된다라고 저도 생각을 하는데 마치 그 역할을 하시는 것 같아서 보기가 좋습니다.
네. 네. 네, 네. 아, 앞으로 더 열심히, 어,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예. 이 지금 이번 전시 구미호 불리지 않은 신화의 모든 처음부터 끝까지의 사진은 제가 사진 촬영을, 다큐멘터리 사진을 촬영을 하고 있지만, 어, 제 촬영 방식은 이제 스냅 촬영을 주로 한 것들을 이제, 어, 제가 기획한 대로, 어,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많이 다르고 이질적인 이미지들이 잘 이렇게 배열되고 편집이 돼가지고 정리가 됐는데요.
섞일 수 있게끔. 네. 네.
어, 이 지금 여기서 말하는 그 관찰, 관람자들에게 이제 이 관찰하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 지금 이 구미호라는 지금 이 제목의 모티브는 뭐 아마 다른 분들도 많이 알고 계실 겁니다.
음, 메타포적인. 음, 음, 네.
뭐 전설의 고향이라든가 동양권의 많은 이 설화나 전설에 나오는 이 구미호인데요.
예, 예, 예. 네. 네네네.
근데 이제 구미호라는 내용을 서사적으로 뭐 자세하게 이야기를 하자라는 게 아니고, 단지 구미호라는 거는 음 이제 가장 간단한 모티브가 정성으로 어 노력을 했지만 결국에는 마지막에 어리석은 인간 때문에 그게 다시 수포로 이렇게 실패로 돌아가는 그 모티브가 아, 분명히 우리가 살고 있는 데 있어서 저 역시도 아니면 어, 다른 여러 이 대중들 같은 경우도 어디 우리는 어디 껴있는 관찰자의 입장이 되어봐야 되지 않을까.
네. 돌아간다. 예, 예, 예. 네. 네.
욕망과 이상 사이에 어, 껴있고, 그리고 그거는 이제 여기서 나타나는 신화에서 나타나는 신, 신과 그리고 또 어떤 인간들의 그 사이에 지금 제가 메인 사진에 이제 책 표지에 사진도 있는데 그 마치 전지적으로 관찰하는 어, 입장이 우리가 되어보자라는 거고요.
네. 네. 네.
사실을 나타내고자 이렇게 논리적인 얘기를 하고자 하는 게 아니고 전반적으로 마치 꿈꾸듯이 아주 비선형적으로 뭐 보시는 분들이 왔다 갔다 하실 수도 있고 뛰어넘을 수도 있고 갑자기 어떤 그 또 다른 내러 저, 저, 저기 그 에피소드가 나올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어, 그런 그 비현실적인 꿈을 한편 꾸는 입장에서 흐름을 이렇게 한번 저 전체 시작부터 끝까지 한번 보시면 어떨까 해서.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 네. 네. 내러티브 자체가 생성되고, 어, 네. 네. 음.
많은 작가분들께서 창작의 어떤 가장 그 원천적인 힘을 어, 방법이라든가 노하우를 그런 이 낯설게 보여주는 방법, 또 그거를 어, 어떻게든 창작해내고자 하는 그 노력들이 있는데요.
한 창작자의 노력들.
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 뭐, 어, 처음 뭐 아마추어, 저, 저 역시도 아마추어긴 한데, 어, 처음 사진을 촬영을 하면서 촬영해서 이미지를 보는 거에 대해서 좀 어렵게 느끼는 분들께 제 생각을 좀 말씀드리고자 한다면은, 어쨌든 그 제가 보고 있는 거는 이, 이, 그 육안으로 사실적인 거를 진짜 현실을 보고 있는 게 아니고, 어쨌든 뭐 그림의 픽처의 그 프레임이 됐던 사진의 그 프레임이 됐던 간에 그 가상에 정해놓은 공간 프레임 안에 제가 어떤 어쨌든 사진이나 사진의 사실적인 물질적인 거를 촬영할 수밖에 없지만, 그거는 그걸 증명하려고 하는 것도 아닐 수도 있고, 그리고 또 그거를 꼭 사실이라고 볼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이제 다른 분들께 말씀드리자면은 이거를 사실로 보여주려고 하지 말게 된다라면은 굉장히, 예, 저 같은 경우는 되게 자유로워지거든요.
말아라. 아, 아, 아. 굉장히 창의적인 형태로. 네.
뭐, 아, 이거는 찍어야 되고 저건 찍어야 되지 않고 뭐 어떤 소재는 좋고 저쪽 다른 소재들은 어, 이거는 찍으면 안 되겠다라는 그런 거 자체로부터 좀 자유로워지기 때문에 어쨌든 그 사진의 프레임 안에 뭔가 사람들이 볼 수 있게끔 하려면은 어떤 오브제라든가 어떤 소재라든지 어쨌든 자유롭게 선택을 하되, 어, 그거를 보는 입장에서의 이 마인드나 자기만의 그 마인드 프레임 자체가 아, 분명히 자기가 말하, 보고 싶은 목적이라든가 아까 앞에서도 말한 거시적인 어떤 담론에 대해서 관심이 가는 부분에 대해서 명확하게 그걸, 어, 인식한 상태에서 여러 오브제들을 보게 되면 분명히 자기가 보고 싶은 게 보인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고, 저도 역시 그런 입장에서, 어, 촬영을 할 때 꼭 제가 정해놓은 프레임에, 어, 맞게끔 관심 가는 게 많이 보이니까요.
음, 음, 음. 보인다. 네.
그런, 그런 이야기를 좀 해드리고 싶습니다.
아, 네.
저 뷰파인더 안으로, 카메라의 뷰파인더 안으로 제 사진이 찍히는 그 프레임을 하나의 그 픽처의 공간으로 봤을 때, 저 같은 경우는, 음, 이제 제가 이 대학에서 그래픽 디자인 전공을 했고, 그 이전에, 어, 나름대로 그 입, 입체라든가 평면 구성에 대한 훈련이 좀 되어 있었기 때문에 저는 조금 그런 부분이 좀 도움이 됐는지 모르겠지만, 어, 어떤 제가 찍고자 하는 어떤 피사체라든가 풍경이라든가 어떤 공간의 대상들을 카메라로 들이댈 때는 자연스럽게 제가 그 프레임 안에 들어오는 것들을, 어, 구성하듯이 이 배치를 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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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연스럽게.
네네. 어, 많이 훈련이 되다 보니까 조금 익숙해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어, 뭐, 우, 우리가 생각하는 저 삼분할법이 아주 기, 기초적으로 있는데, 그것도 뭐 굳이 이렇게 너무 막 고민하지 않더라도 자연, 이제는 좀 자연스럽게 촬영을 하더라도 이제 편안하게 구성이 되는 그런 게 좀 잘 되더라고요.
네. 그렇죠. 맞아 떨어지는 거죠. 예, 예, 예.
그래서 사진을 지금 제가 스냅 촬영할 때는 물론 기다렸다 촬영하는 것도 있고 순발력이 필요한 상황도 있지만, 어, 지금 빠르, 이제 순발력이 필요할 때는 빠르게 화면 구성을 해가지고 또 흔들어야 될 때와 정확하게 찍어야 될 때를 좀, 네, 구분해서 촬영하다 보니까 그 화면을 구성하는 거를 스타일을 잡아가면서 또 제 나름대로 제 스타일의 어떤 그 거리감이라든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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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면이, 네,
구분을. 관점이 개입이 된다는 얘기죠. 네, 네. 관점 자체를 개입시켜가지고 나름대로 찍어놓은 것을 다시 재정리하신다. 이렇게 이해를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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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구미호 불리지 않은 신화 올해 지금 일월에 발표한 작업이 이제 마무리, 일단은 마무리되면서 또 차기 작품에 대한 구상이 여러 가지 되어 있고요.
네네네.
되고 있고 또 이미 촬영해서 또 따로 포트폴리오로 지금 정리가 되고 있는 게 있긴 한데요.
네. 진도가 나간 것도 있고. 네.
애초에 그 사진 포트폴리오를 완성하기 위해서 미리 계획을, 기획을 해가지고 한 거는 민주주의 안녕하십니까가 이제 정해진 한 달 기간 동안 부지런히 그 때밖에 촬영할 수 없으니까 콘티를 먼저 만들어 놓고 촬영했던 거고, 어, 제가 볼 수 있는 거를 최대한 관심 있는 거를 촬영해보자라고 해서, 자, 아까 마, 마, 말했듯이 산책자처럼 어슬렁거리면서 제가 보고 싶은 거를 촬영을 했고요.
그렇죠. 기획돼서. 예, 예, 예. 네. 어, 아, 콘티를 만들어서 작업하신 거네요. 네네. 잘했죠. 예, 예. 네. 네. 거리면서. 네.
촬영을 하게 되면은, 어, 우선은 이제 촬영은 촬영대로 하고, 제가 관심 있는 테마의 어, 어떤 간단한 그 뭐, 마, 마치 영화로 하면 시놉시스처럼 그 제가 정리하고 싶은 기획된 테마들을 이렇게 분류를 해 놓습니다.
네네. 네네.
그리고 자, 어느 정도 일정 분량이 나올 때까지는 계속해서 그 포트폴리오를 모아놓습니다.
작업을 하시는, 채워가시는, 네네.
네. 그리고 이제 그 정, 사진을 선택을 하면서 이제 전체적인 배열이라든가 흐름을 통해서 과연 이 메시지가, 맥락이라든가 메시지가 만들어지는지를, 어, 계속해서 반복해서 정리를 해갑니다.
네. 전달되느냐. 네네. 네.
그리고 나중에 뭐 이제 촬영 반 후보정 반이라고 이제 하듯이 어쨌든 톤 보정만 가지고 하자.
네네. 네네. 네.
그 특히 제가 계속 흑백 위주의 사진을 발표를 하고 있는데요. 어, 마치 이, 이, 이렇게 뭐 왜 칼라 사진 안, 안 찍고 흑백 사진을 찍느냐 했을 때 저는 그 데생 그 소묘의 그 개념 느낌으로 설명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어, 네네. 느낌이 좀, 음, 음, 네네.
그래서 톤을 조정을 해가지고 어떤 형태라든가 어떤 느낌을, 어, 표현해보고자, 그러면 훨-, 훨씬 더 피사체가 본질적인 제가 보여주고자 하는 게 잘 이, 어, 보여지거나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디지털 후, 이제 현상 작업이라고 하죠. 디지털 현상 작업 같은 경우는 이제 톤 조절만 해가지고, 어, 제 그, 저의 나름대로 이제 개성 있는 톤을 잡아보고자 작업을 합니다.
네네. 많, 네네. 네.
어, 뭐 정확하게는 아직 뭐 이제 막 또 시작을 해야 되는 거지만, 어, 지금 한 두세 가지 정도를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뭐 하나 정도는 이미 많이 촬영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또 하나는 이제 구상은 다 되어 있고 아직 그 제가 생각하는 촬영이 그대로 이미지로 나올지 어, 실험을 하지를 못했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곧, 어, 이제 실험 촬영을 좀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 그 다음에 또 이제 하고 싶은 얘기가 있긴 한데, 이제 일단 촬영하는 건 그렇게 진행을 하고요. 어, 일단 그 지금 제가 발표한 세 개의 포트폴리오가 가지고 있는 두려움에 대한 겁니다.
네.
그거로부터 제 사진이 계속해서 표, 어, 촬영이 되고 표현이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뭐 차기작으로 뭐 이, 아, 인간이 가진, 어, 잔인함인가요?
음, 음. 자, 잔혹성, 음, 음,
예, 예, 잔혹성에 대한 부분을 전쟁을 모티브로 해가지고 어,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물, 네. 아,
또 하나는, 어, 룰에, 인간이 살아가는 우리 삶의, 아, 삶이라기보다는 우리가 함께 살아가는 사회에 대한 룰에 대한 얘기를, 네네네.
네. 사회, 사회에 대한, 네, 규범 자체. 예.
일단 사진과 사진 간의 이 관계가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요.
네.
그 관계는 마치 이 글 쓰시는 분들이 자음모음을 가지고 단어를 만들고 어떤 내용을 만들듯이 사진과 사진 간의 관계가 어떤 시각 언어들을 만들고 그러니까 다양하게 사람들이 이 느끼고 볼 수 있는 거를 줄 수 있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저도.
네.
네.
일단 그래픽 자체를 전공하셔서 그런지 모르지만 어, 표현의 어떤 그 밑에 깔려있는 기법들이 그래픽적인 그 테크닉 자체를 조금은 차입하셔가지고 사진을 다시 재, 사진에 재활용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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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점이 될 수도 있고 단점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장점이죠. 네네.
네. 어쨌든 예.
네. 오늘 장시간 이렇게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어, 성황리에 전시회를 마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아, 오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드립니다.
네.